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불필요한 파일을 자동으로 삭제해서 C드라이브 공간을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불필요한 파일을 삭제하는 방법은 수동과 자동이 있는데, 수동 삭제의 장점은 원하는 파일만 골라서 삭제할 수 있다는 점이고, 자동 삭제의 장점은 삭제할 파일을 번거롭게 찾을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수동으로 삭제하는 방법은 피씨 유즈보스편 이십이 회차에서 알려드렸는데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위쪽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자, 그럼 자동으로 불필요한 파일을 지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을 클릭하신 후에 공간이라고 입력하고 저장소 센스의 공간 확보 방법이라는 메뉴를 클릭합니다. 기본 옵션은 끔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켬으로 바꿔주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옵션을 클릭해서 원하는 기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있는 메뉴는 휴지통 관련 옵션인데 설정한 기간이 경과된 파일들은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클릭하면 기간을 설정할 수 있어요. 그 아래쪽에 있는 옵션은 다운로드라는 폴더의 파일을 삭제하는 옵션인데 C드라이브에서 불필요한 파일이 가장 많은 공간이 바로 이 다운로드 폴더입니다. 기본값은 안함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서 적당한 기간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휴지통과 다른 점은 설정한 기간 동안 한 번도 열어보지 않은 파일들만 삭제됩니다. 자, 다운로드 폴더를 참고로 한번 열어볼게요. 내 피씨 탐색기를 보면 다운로드라는 폴더가 있죠. 우리가 인터넷에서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자동으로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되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얘를 클릭해보면 이렇게 파일들이 들어가 있죠. 저는 정리를 했기 때문에 세 개의 파일밖에 없는데 정리를 하지 않은 분들은 여기 수십 기가에서 많게는 수백 기가까지 파일들이 저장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다운로드 폴더는 가끔씩 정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정리 시작 버튼을 누르면 지금 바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일 점 이 기가바이트, 천이백이십 메가바이트의 공간이 확보됐습니다.